확률을 더하기 한다는 것은 합이야. 두 사건의 합이니까 집합 확률은 S로 전체 집합을 쓰고 A 집합과 B 집합이 있을 때, 자, 설명하기 위해서 내가 A, B, C, D 쓴다 했지? 요걸 쓰면 훨씬 더 집합을 이해하기 편하고 여기 확률 파트도 마찬가지야. 그러면 A 합집합 B는 결국은 A, B, C 한 번씩만 쓰는 거야. 집합은 한 번만 쓰는데 A라고 하는 것은 지금 원래는 N 써야 돼. 집합에서 개수야 되거든. 원래는 N 써야지 개수가 되거든. N, A, N, B 해서 A는 A랑 B가 있어. 얘는 B랑 C가 있어. 그러면 A, B, C 한 번씩만 쓴 건데 B가 한 번 더 들어가 있으니 빼기 B를 해야 돼. 그 빼기 B가 A 교집합 B의 개수를 뺀다는 얘기야. 그래서 등식을 맞춰주는 거야. 이렇게 이해하는 게 경우의 수, 개수로 하는 거야. 그래서 경우의 수는 개수화가 되는 거야. 자, 근데 확률이기 때문에 P를 쓰는 거야. 그래서 P를 쓰게 되면 똑같이 쓸 거야, 이렇게. 이게 P, 이거 바꾼 거 A, P, B 빼기 P, A 교비가 될 수밖에 없거든. 이유는 전체 집합의 개수를 나눈 게 확률이거든. 그러니까 N, S분의 N, A가 PA야. 얘도 분모가 NS야. 얘도 분모가 NS. 즉 이 전체에다가 나누기 NS를 하면 P가 되는 거야. 그래서 원래는 여기다가 나누기 NS 나누기 NS 나누기 NS 나누기 NS 전체를 똑같이 나눴기 때문에 원래도 등호가 성립하니 나누기 N은 P로 바꾼다고. N, N분의 P가 되고 N, N분의 P, N, N분의 P가 된 게 기호야. N의 P는 집합의 개수, 확률에서는 P로 바꾼다고. 나누기 NS만 해. 결국은 같아지는 거야. 그게 저 말이야. 자, 그러면 배반 사건은 외워야 돼. 배반 사건이면 교집합이 공집합일 때가 배반 사건이라고 불러. 자, 근데 집합에서는 교집합이 공집합인 걸 서로 서로라고 했거든. 같은 뜻이야. 집합에서 A 교 B가 공집합인 것은 서로서라고 불러. 확률이야. 확률. 확률일 때는 배반 사건이라고 하는 거야. 사건은 확률에 쓰는 거니까. 서로서로의 확률값은 배반 사건이야. 같은 내용인데 개수냐? 확률이냐. 그래서 얘는 확률이야. 확률은 사건이란 말을 쓴다고. 같은.